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What's in my bag 그거 한번 찍어보려고요. 사실 그거 어떻게 찍는 건지 몰라가지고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평소에 들고 다니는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방 안에 원래 진짜 뭘 그닥 안 들고 다녀요. 그래서 진짜 소개해드릴 막 제품이나 막 꿀팁 이런 게 없을 것 같아서 찍을지 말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근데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저한테 컨텐츠 이거를 부탁해주신 구독자분께서 계셔가지고 그래도 찍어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한번 찍어보려고요. 그래서 유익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영상이 그래도 그냥 심심하시고 진짜 정 볼 영상이 없다 하시면 제 걸 봐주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음, 어색하네요. 갑자기 트스된 사람. 근데 이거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한 건데 안 떨어져요. 일단 그건 그렇고 What's in my bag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 이건데 마뗑킴 가방이거든요. 이 가방 한 삼 주 전인가 샀는데 요새 아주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 한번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같이 볼게요. 아, 참고로 영상을 누워서 찍으니까 너무 거만해 보인다, 저게 자세가 맞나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미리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이틀 전에 노로바이러스를 걸려서 어제도 그렇고 오늘 지금까지도 계속 화장실 막 설사폭탄, 뭐 토폭탄 막 이러고 있어서 그래서 집에선 좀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누워서 찍는 거는 이번 한 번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굴 먹지 마세요.
음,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 같이 볼까요? 일단은 여러분이 좋아해 주셨던 빨간색 안경, 언제 낄지 몰라서 가방 안에 넣고 다녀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아이라인, 알리에서 저번에 샀다고 소개드린 거 다섯 개에 천 원인가 이천 원 주고 샀는데 페인트 냄새 나니까 이거 사지 마세요. 그리고 저는 가방 안에 누텔라를 넣고 다니는 여성입니다. 사실 제 에어팟이에요. 알리에서 <laughs> 칠천 원인가 주고 샀던 케이스 같아요. 이거랑 향수도 요즘 들고 다녀요. 저번에 남자친구랑 백 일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남자친구가 그때 백 일 선물로 향수를 선물해줘가지고 이거 들고 다녀요. 메종 루이 마리 넘버 십삼 누벨바그 오드 퍼퓸? 지금 한번 뿌려볼까요? 안 그래도 나가야 되는데. 오, 아주 향기가 좋습니다. 살짝 코튼 느낌도 나고 살짝 우디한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오묘하고 중성적인 냄새예요. 제가 좀 중성적이게 생겨서 그런가 중성적인 냄새를 좋아하네요. 어쨌든 냄새 좋네요. 이거랑 또 틴트, 알리에서 샀던 것들 하나에 천 원인가 이천 원 주고 샀던 틴트입니다. 음. 이거는 솔직히 살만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본인 입술 색상에만 맞다면 추천. 그리고 꼬리빗. 꼬리빗 잠시만요. 바운스가 보이네. <laughs> 음, 죄송합니다. 음, 쉣. <laughs> 어, 완전 얼굴로 하고 찍어야겠다. 꼬리빗 다이소에서 오백 원 주고 산 거? 리본 귀엽죠? 이거 들고 다니고, 이거는 알리에서 천 원 주고 예전에 샀던 건데 립 살짝 이렇게 촉촉하게 보이는 그런 글로시한 느낌이에요. 색은 거의 없어요. Not bad? 음. 이건 제가 맨날 화장할 때마다 쓴 나스 쿠션 수정하려고 들고 다녀요. 이거랑 이게 맥 립스틱, 총알 립스틱. 이거 색상 예뻐요. 누디한 거. 뭐, 뭐, kinda sexy. 어떤가요? 섹시한가요? 이거 발랐는데? 섹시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색이 예뻐요, 이거. 아, 또 보이네. 어쨌든 예뻐요. 이렇게 제 가방 안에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안에 든 게 없어서 소개해드릴 게 없다 보니까 아, 오늘 영상을 이걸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죄송해요. 어떡하지? 너무 소개해드린 게 없어서 민망한데. 아. 와, 근데 제가 영상을 찍다가 잠깐 확인해 본다고 봤는데 와, 제가 손으로 들고 찍어서 그런가 밑에가, 핸드폰 밑에가 좀 막혀 있으니까 음성이 완전 그냥 구리게 들어갔더라고요. 어머 어머. <laughs> 구리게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영상 편집할 때 그 다시 그냥 제가 녹음을 해서 넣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싱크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 점은 제가 죄송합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할 줄 잘 몰라요. 음, 일단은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이런 제품들이 여기에 짜르륵 나와 있는데 다시 그냥 넣어버릴게요. 정말 별거 없는 What's in my bag 아닌가요? 음흠. 머쓱하네요. 이렇게 소개해드릴 게 없는데 소개하다니. 음. 아, 여러분, 그거 뭐야. 제가 다음에 어떤 콘텐츠 하면 좋을지 추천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 이렇게 또 반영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방금도 이것도 소개해드릴 것도 없는데도 하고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거니까 하려고 하는 저의 모습. 음, 어쨌든 제 이 쓸 게 별로 없는 이 저의 What's in my bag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는 좀 더 유용한 그런 꿀팁을 줄 수 있는 템을 들고 다니는 여자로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저는 데이트를 하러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옷을 호다닥 입고 나가볼게요. 여러분, 노로바이러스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진짜 이런 천사 같은 댓글을 많이 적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저는 정말 구라 아니고 정말로 힘이 나고 행복합니다. 감사해요. 맛있는 거 드세요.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빠빠이.
Yeah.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아, 혓바닥 따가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음.
첫.